시원하게 생겼죠? 날씨 더운 요즘에 더 돋보이는 아이랍니다. 아가보이데스 마리아죠. 옥빛이라 요즘 더위에 아주 딱 어울리는 색감이랍니다. 짙푸른 색감하고는 또 틀리죠, 그죠? 굉장히 깔끔한 맛에 시원한 맛을 더 곁들여서 요즘 같은 더운 날씨는 짱이랍니다. 연속은 살짝 피멍도 들었어요, 그죠? 라인은 없고요. 아주 깔끔한 모습에 있는 듯 없는 듯 빨간 피멍이 멋지답니다. 조금 더 들으려나요? 이왕 피멍이 들으려면 아주 강렬하게 좀 인상을 남기듯이 들어줬으면 좋은데, 뭐 이렇게 깔끔한 시원한 멋도 괜찮죠? 이렇게 옥빛은 깨끗하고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키운답니다. 아가보이데스 마리아 중에서 이렇게 옥빛의 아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색감이 너무나 여름하고 어울리는 빛깔이랍니다. 이 아이는 아주 그냥 깔끔해요, 그죠? 라인도 없고 꼭지점도 없고 단지 손톱만 있을 뿐인데, 이렇게 옥빛의 마리아가 요즘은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괜찮아 보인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 산양호수 다육이모습입니다. 오늘은 또 흐렸어요. 올해는 비가 상당히 <laughs> 자주 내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더위 속에서 살짝 흐리니까 기분이 좋긴 한데, 또 비 오면 어떡하지 걱정이 된답니다. 요즘 노지에 있는 아이들은 밖으로 내어놓은 아이들 비 너무 자주 맞히면 반점 생기거든요. 검은 반점 생겨서 저는 비 맞히는 거 그닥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다육이들은 비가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뭐 비에 질소 성분이 많아서 비를 맞추시고 싶으면 물을 받아서 주시면 되거든요. 물 받아서 주셔도 되고, 그러니까 굳이 요즘같이 산성비를 맞히지 않는 게 좋답니다. 검은 반점 생겨요, 많이 맞히시면요. 오늘은 창다육이 중에서 아주 시원한 빛깔의 옥빛하고 녹색빛하고 아주 얼굴이 시커매서 예쁜 아이들하고요. 창다육이들이 자라면서 조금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또 입장의 모습도 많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특별한 아이들, <laughs> 개성 강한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아가보이데스 아이들도 자라면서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변해요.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조금씩 자라면서 환엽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성장 속도가 빠르면 입장이 길쭉하게도 자란답니다.
참 잎장이 날아갈 듯한 모습에 굉장히 우와, 이런 모습이 있어? 할 정도로 예쁘답니다. 예, 하도 독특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아이인데 굉장히 잎장이 환엽이에요. 그죠? 환엽인데 또 잎장 끝은 뾰족하거든요. 거기에다가 피멍이, 시커먼스한 피멍이 라인에만 진 게 아니라 덕지덕지 붙여서 졌잖아요. 그래서 엄청 예쁜 얼굴이요? 아, 예쁜 얼굴이 아니라 독특한 개성 강한 얼굴이죠. 이렇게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은 나름 자기만의 멋스러움을 갖춘 아이들이 완전 진땡이거든요. 이렇게 진땡이로 멋진 자태를 가진 아이들이 가끔 툭 하고 튀어나오면 반갑답니다. 이런 모습의 아이들이 개성 강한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을 고르실 때 이렇게 잎장이 독특하고 색감이 독특한 아이들을 찜하는 게 최고랍니다. 같은 듯 다른 얼굴이잖아요. 그죠? 이 아이는 잎이 새엽이잖아요. 길쭉하고 새엽 같은데 또 가운데서는 또 자라면서는 가운데가 잎장이 잎폭이 광폭으로 넓어지는 거 보면은 또 환엽 쪽으로 돌았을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무튼 잎이 좀 길쭉하고 뾰족해요. 그죠? 거기에다 피멍이 들어서 또 이런 녀석은 또 틀리죠. 환엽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랍니다. 한 아이는 환엽이고 한 아이는 새엽이잖아요. 그죠? 잎장이 하나는 길고 한 아이는 잎장이 짧고 잎폭이 넓죠. 그죠? 그래서 이 아이는 환엽 아가보이데스 깜등이고요. 이 아이는 새엽 아가보이데스 검등이랍니다. 이렇게 자라면서 좀 잎장이 환엽으로 되는 아이들도 있고 새엽으로 되는 아이들도 있답니다. 이 아이는 거의 환엽 쪽에 슈퍼클론이고요. 이 아이는 라인이 멋지게 들었어요. 그죠? 이렇게 잎장 깊숙이 검은 라인이 박히는 아이들을 아가보이데스 원종에보니슈퍼클론이라고 부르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원종에보니슈퍼클론, 이런 아이들은 잎이 새엽 아가보이데스 에보니랍니다. 굉장히 독특한 개성을 가진 아이랍니다. 이렇게 자라면서 얼굴 자체가 틀리거든요. 멋쟁이들이죠. 이 아이는 느낌이 또 다르죠. 그죠? 잎장 뒤태도 아주 시뻘건싼 검은 붉은 손톱이 예쁜 아이죠. 이 아이는 뭐 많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레드블랙 뭐 해가지고 소개시켜 드렸던 아이인데 이렇게 잎장 뒤태도 면으로 아주 짙게 앞뒷면이 붉게 물드는 아이죠. 이 아이는 뭐 비교적 잎장이 좀 두터운 아이고요. 이렇게 또 잎장이 세엽으로 로제트가 첨첨한 아이랑은 또 느낌이 다른답니다. 이렇게 로제트가 많이 다닌 아이가 엉하죠, 그죠? 더 묵은 아이랍니다. 이렇게 로제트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묵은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레드 블랙이랍니다. 저는 이 아이 보면은 잎장이 좀 뭐라 그럴까, 세련됐다고 그럴까요? 좀 반질반질한 느낌이고 잎 뒤태도 이렇게 멋지거든요. 레드 블랙은 지금 이제 뭐 활착이 돼서 나름 멋스러움이 점점 뭐라 그럴까요? 색감이 도시화된 모습으로 변해갈 것 같아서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갖춰줄 것 같거든요. 아직은 뭐 지금 이제 뿌리는 활착이 다 됐어도 정확히 한 번 더 쑥 하고 자람을 주면은 어떤 모습으로 뭐 더 세련될지 아주 궁금한 아이들 중 하나랍니다. 이 아이가 레드 블랙이요. 이 밑에는 자구가 붙어서 왔더라고요. 자구가 붙어서 와서 자구를 띄어서 다른 데다 옮겨 심으면 헷갈릴 것 같아서 엄마 옆에다 그냥 삽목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뿌리를 말려서 심으면 예쁘게 안착을 잘 해준답니다. 이렇게 자구를 모주에서 자구를 따서 이렇게 심어 놓은 아이들은 엄마를 똑 닮은 아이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구 번식을 해야 요 모주하고 똑같은 아이를 얻을 수 있답니다. 요 아이가 레드 블랙이랍니다. 슈퍼클론의 특성이 요 잎장이 잎폭이 넓어야 돼요. 넓고 잎장이 짧을수록 환엽일수록 예쁘거든요. 이렇게 잎장이 넓고 잎장 길이가 짧아야죠. 그죠? 잎장 길이가 짧고 요 라인이 비교적 지금은 살짝 풀린 듯 하지만 라인이 깊숙이 처박히면 처박힐수록 이 안쪽으로 두텁게 깊게 처박힐수록 품종이 좋은 거거든요. 잎장이 완전 환엽이잖아요. 자라면서 이렇게 환엽이 되는 아이들도 있고요. 좀 풍성하게 좀 일조량이 부족하면 또 잎장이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풍부한 일조량에다가 화분이 과습하지 않도록 달달 말려서 키우면 이렇게 환엽으로 멋지게 자란답니다. 날씨가 살짝 흐렸답니다. 오늘 또 비가 올려나요? 5, 6월 달에 올해는 비가 뭐 진짜 풍족하리 말이지 많이 내렸답니다. 다육이들만 신났어요. 뭐 수분이 높을 때는 좀 다육이들 관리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비가 잦으면은 웃자라기가 십상이라 좀 환기를 잘 시켜 주셔야 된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원종에보니슈퍼클론이랍니다.
연석은 완전 군생이죠. 엄청 자구를 뭐 한두 녀석이 아니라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달아주었답니다. 이 아이를 적심한 아이거든요. 이렇게 아주 라인이 짙고 살짝 피범벅을 해놓은 아이들처럼 요 멋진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을 올 봄에, 이른 봄에 적심해서 이렇게 자랐답니다. 확실히 적심한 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자구들을 한두 녀석이 아니죠. 아주 가족을 만들어 놨답니다. 적심한 느낌은 이런 느낌이 좋거든요. 이렇게 멋진 자태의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당연 적심 군생이랍니다. 어느 쪽이 더 좋은가요? 외목으로 자라는 든든함이 있다 하면은, 그죠? 얼굴이 하나라고 든든함이 있어서 좋은데, 또 군생은 또 어울림이 있어서 좋고요. 연석이 적심으로 만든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고요. 연석은 얼굴이 하나 듬직함이 돋보이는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